오늘 읽은 요한복음 19장 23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우리에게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제는 이제 영원히 떠나가시는 장면이 오늘 요한복음 19장 23절에서 30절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23절에 보면 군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의 옷을 취하고 그리고 속옷까지 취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4절에 보면 군인들이 예수님의 이것을 가지고 제비를 뽑자 얘기하는데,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보면 이전에 예수님께서 이 군인들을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이 이제는 26절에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것은 예수님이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하는 고별 인사와 같은 것이죠. 그리고 27절에 그 제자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에게, 그리고 요한복음 13장 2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최후 만찬 때 제자들 중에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실 때 예수님의 품에 누워있던 그 제자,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끝까지 있었던 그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내 어머니라 말씀하시고 그 제자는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시고 신포도주를 입에 적신 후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30절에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영원히 떠나가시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25절의 말씀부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누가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요한, 그리고 그 어머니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다른 제자들은 왜 없는 거예요? 첫 번째, 돈이 좋아서 돈을 사랑해서 떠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잡히실 때 두려움에 떠난 제자들이 있어요. 세 번째, 또 어떤 제자가 있겠습니까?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끝까지 섬기겠다고 했던 베드로. 그런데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끝까지 나아가지 못했던 제자의 모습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들의 모습도 이와 흡사 비슷한 모습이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신앙생활을 시작했지만 돈이 좋아서 세상이 좋아서 교회를 떠난 사람들도 있고요. 때로는 두려움에 의해서 예수님이 실패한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복 받는다고 교회에서는 목사님도 얘기하고 주위 성도님들도 얘기하는데 나는 복 받는 것 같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은 복 받는다고 해서 기도 응답 받는다고 해서 자녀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직장일도 다 잘 풀리는데 유독 나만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앙이 실족해서 떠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신앙생활은 했는데 그런데 내 모습이 예수님 앞에 비춰질 때 너무나도 초라하고 부끄러워서 스스로 낭망하고 스스로 좌절해서 떠나는 성도들도 또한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는 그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다 떠나고 여인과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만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고난주간에 유독 특별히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리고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일을 지날 때 우리는 매주마다 금요일을 지내고 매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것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매 주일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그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그런데 유독 고난주간에 우리가 느끼고 고난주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묵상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본문 예수님의 십자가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 우리가 발견하기 원하는 것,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돈을 사랑해서 세상을 향해서 떠난 사람들도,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지만 신앙에 좌절해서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을 향해서, 또한 신앙생활을 했지만 실패를 경험한 그들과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했습니까? 이사야서 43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구약 성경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 내 거다 라고 말씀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구속했다, 대가를 치르고 너를 샀다, 속박에서 구속하기 위해서, 속박의 상태에서 풀려나게 하기 위해서 대가를 치렀다, 너 내 거다라고 말씀하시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1장 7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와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속량이라는 것은 몸값을 받고 종을 놓아주는 양민이 되었다. 다시 말해서 몸값을 받고 종에서 자유인이 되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즉 우리를 너 내 거다, 너 내 자녀다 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죄사함을 얻게 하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셨다라는 거예요.
그 대가가 뭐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속옷도 벗기고 고통과 수치를 다 몸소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 대가를 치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종의 몸에서 자유인으로, 그리고 예수님이 너는 내 거다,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이름을 부르시면서 너 내 거다라고 말씀하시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셨다라는 거예요. 그 대가를 치르심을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것으로 부르셨습니다. 단지 그것이 아니라 대가를 치르셨다라는 거예요. 고통과 수치를 다 몸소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 대가가 왜 필요했다라는 것입니까? 마태복음 9장에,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지옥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9장 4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49절 사람마다 불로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살리시려고. 어디서? 지옥 갈 영혼을 살리시려고. 지옥은 어떤 곳이기 때문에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고 사람마다 불로 소금 치듯 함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한 대가를 치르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다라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은 죽게 되었습니다. 죽음, 육신의 죽음 이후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형벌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 영원한 형벌을 안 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수치를 당하시고 쓴 포도, 그 쓸개 포도주를 마다하시고 온전히 수치와 고통을 몸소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를 구속하시려고. 이름을 부르시면서 지명하면서 너는 내 거다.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가를 치르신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이 고난주간에 묵상하고 이 시간에 묵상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왜 그런 고통을 참으셔야 했습니까? 우리를 살리시려고, 지옥 갈 인생을 건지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에, 고난주간의 이 새벽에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떠났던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모두 비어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2000년 전에 그 이방 나라 팔레스타인에 있었던 그 사건이 지금 이 시간에 현재적으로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2000년 전에 있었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지금 우리에게 묵상되어지고 나눠질 때 마음이 아파오고 눈물이 나고 나의 죄가 보여지고 발견되어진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할 때 내 마음이 아직도 밍밍하고 답답하고 아무런 감격이 없다고 한다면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옥 갈 인생을 살리기 위해서 그 고통과 수치를 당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이 새벽에 함께 나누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너 내 거다 라고 말씀하실 때 대가를 치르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옷도 벗겨지고 속옷도 벗겨지고 알몸으로 그 모든 수치를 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나가는 우리에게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